가자. 아, 기대된다. 누구 진화하려나? <laughs> 예? 잠깐만. 심꾸? Oh my God. 아니 근데 바다형 너무 불안해. 왜 이렇게 퍼줄까? 그러게. 아 근데 진짜 걱정이네. 이거 왜 이렇게 퍼주지? 와, 심꾸. 와. 아니 인파를 쓰는데 내구가 올라간다. 삐슝뿌슝 빠슝? 뭐야 이거? 아니 큐레무? 야. 그렇지. 핫삼나이트를 들고 있는데요? 뭐야 이거? 저기 죄송한데 형님, 형님이 왜 시간의 포격을 <laughs> 배우고 계세요? 예? <laughs> 다분이가 왜 메가진화를? 예? 저기요? 그럼 이만. 넌 뒤졌다. 닌자, 닌자 꼬부기의 맛을 보여주지. 닌자 꼬부기. 예? 숙저요? 이딴 걸 왜 쓰시는? 에라이 덤벼라? 예? 아니 제작자가 약을 거하게 빨았는데? 잠깐! 그러고 보니까 나 어떤 기술 하나를 배웠네? 다크홀. 예? 이건 또 뭐야? 근성이요? 일단 뮤카투. 어라? 그로우 펀치를 배우네? 야 근데 잠깐만, 나 그러고 보니까 나 심꾸잖아. 이거 배우면 잣되는 거 아니냐? 때릴 때마다 공격력이 떨어지는데? 동탄 신도시에 왔습니다. 자, 동탄의 체육관 관장은 과연 누구일까요? 왕큐 그대로일까요? 아 이거 일단은 좀 굉장히 무서운 점이 몇 개가 있었어요. 일단은 포켓몬들이 value가 지나치게 좋고, 그리고 예? 이 녀석은 애니에서 나오던 얼음 롱스톤? 경험치를 너무 퍼줘서 아 이거 난이도가 음, 일단 봉인. 예? 니트로 차지. 뭐야 이거? 아니 뭐야 이거? 어라? 어, 난이도가 아직까지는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는데 과연 바다의 입방정이 될 것인가? 예? 뭐냐 이거? 뭐야 물 네 배. 비안시? 예? 저, 저기요? 시, 시작의 바다 뭐야? 아니 컴퓨터 도라이 아니냐? 아니 시작의 바다를 지가 깔고 불번을 쓰는데요? 뭐야 이거? 아니 제작자, 제작자님? 바다형 진라면 매운맛인 줄 알았는데 진라면 순한 맛인데? 덤벼 이 새끼야. 예? 잠깐 이제 시작되는 거야? 이제 시작되는 거지? 그치? 아니 예? 어? 아니 슬슬 시작되는데 이제 난이도가? 슬슬 시작된다 이제. 아니 너무 튼튼해. 예? 아니 자해 안 해. 오늘 자해 세 번 했어. 네, 네 번 했네? 예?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. 섣불리 얘기를 하면 안 돼. 이렇게 돼. 아 슬슬 난이도가 매워지기 시작하긴 한다. 그렇지? 그만해. 재미없어. 네? 급소 아니었어?
그렇지. 아니 좀 깨라 좀. <laughs> 아니 잠깐만. 잼잼색조, 잼색조한테 죽게 생겼네? 잼색조 뭐야? 일단 인파이트 받고 심꾸로 내구 좀 올릴게요. 듀란이요? 갑자기 난이도가 확 내려갔는데? 뭐냐 이거? 예? 조졌. 뒤져. 히유. 진짜 레벨빨로 밀어붙였다. 자, 아직까지는 진라면 순한 맛, 안성탕면 느낌이었는데 조졌. 뒤져.